우리 인간에게 즐거움의 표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노래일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는 것, 그것은 바로 찬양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창조의 목적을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 찬양으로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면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 아름답게 교제를 이루어가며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면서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다라고 설명하고요. 특별히 구원받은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 영광 돌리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누가 찬양하는가 생각해보면 확실하게 예수를 믿는 사람이 정확하게 찬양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찬양해야 되겠는데, 그것은 찬양대원들이 항상 마음에 가져야 될 신앙의 자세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찬양 드릴 때마다 정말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정성, 어찌 보면 가장 즐거움과 행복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모습이 있어야 하고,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찬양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물론 지휘자에게 집중해야 더욱더 잘 이루어질 것입니다만, 항상 마음 한순간에 하나님을 높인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힘을 다하여 찬양하라. 최고의 준비죠. 어찌 보면 나의 모든 장점을 잘 살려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악기들이 동원되어지는 것은 나름대로의 특징들, 장점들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중한 부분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뜻을 다하여 찬양하라. 결국 영혼의 찬양이 되어야 합니다. 영성이 살아있는 찬양이 되어야 하고, 진정 아름다운 찬양을 하기 위해서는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말씀도 가까이 해야 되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해 나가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게 될 때에 영적인 찬양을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어릴 적부터 찬양하는 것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목사가 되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찬양이 너무 좋아서 나는 이 다음에 목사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찬송가 부르는 것, 복음성가 부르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복음성가를 외우고 찬송가를 외우고 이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신학교에 가게 되었고, 이제 목사 안수 받기 이전에 제가 대전에서 아가페 합창단 찬양 단원으로서 이제 찬양을 하게 되는데, 목요일 날마다 모이는 그 시간이 얼마나 기다려지고 얼마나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손꼽아 기다려지는 시간이 바로 그 찬양하는 그 시간인데요. 목요일 날마다 함께 아가페 합창 단원들이 다 모여서 찬양하는데 그때마다 너무나 감격스럽고 너무나 은혜스러웠습니다.
특별히 몇몇 곡들이 저는 마음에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한준 씨의 고난, 아주 굉장히 마음속에 와닿는 이와 같은 찬양이고요. 또 다른 측면에 고난받은 후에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 그런 찬양들이 제 마음속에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이런 찬양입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 받고 난 후에 버림바가 되어 죽임을 당하리라, 죽임을 당하리라. 밤바바밤밤밤. 간주가 있어요 거기. 사흘 만에 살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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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흘 만에 살아나. 얼마나 마음속에 감격이 되는지요. 전 이런 찬양 부를 때마다 정말 너무나 감격스러운 이런 모습으로 찬양을 하였고요. 특별히 제가 먼저 대했던 찬양 가운데 하나가 여러분 잘 아는 본향을 향하네. 예, 김두한 박사님이 작곡한 본향을 향하네. 제가 김두한 박사님에게 작곡을 1년 동안 배웠습니다. 배웠고요. 근데 이분이 이 본향을 향하네가 얼마나 제 마음속에 와닿았는지 너무나 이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분에게 작곡을 좀 배워야 되겠다 싶어서 작곡을 배웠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우리 찬양대원들은 다 몇 번씩 해봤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시간 한번 여러분과 함께 해볼 생각입니다. 예, 할 수 있겠지요? 피아노는 제가 악보를 안 줘서 <laughs> 안 될 거고요. 원래 그 플랫 하나 붙어 있고요. 마이너, D 마이너로 되어 있는 곡입니다. 마이너 곡은요, 사실은 우리 마음속에 어떤 한이나 열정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는 곡인데, 전주가 이렇게 나갑니다. 어떻게 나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딴 따단 딴 따라라라란 따라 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빰 빠바밤 빰 빰. 이 세상 나그네 길은 지나는 순례자, 인생의 거친 들에서 하룻밤 머물 때, 인생의 거친 들에서 하룻밤 머물 때, 환난의 궂은 비바람, 환난의 비바람, 환난의 궂은 비바람, 궂은 비바람. 예. <laughs> 예. 제가 혼자 하려니까 소프라노 알토 테너가 같이 해야 되는데 혼자 하려니까, 예. 아무튼 이 마이너 곡이 굉장히 사람 마음속에 와닿고요. 물론 가다 보면 장조로 바뀌어서 잠깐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또다시 이 마이너로 정리된 이 곡, 정말 우리 많은 찬양대원들은 이 곡을 부를 때마다 마음속에 큰 은혜가 넘칠 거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중고등부 시절에도 정말 열심히 찬양을 많이 했는데, 중학교 때 사실은 음악 선생님이 이론을 굉장히 잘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때 배웠던 이론들이 정말 지금도 그 말 그대로 100% 쓰임 받는 이런 이론들이 되었다 생각이 되어지면서 그때 이제 조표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사라가마 나바다. 여러분들 잘 생각이 안 날 텐데 중학교 때 다 배운 겁니다, 이거. 예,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당신 살아가면서 나만 보세요. 내가 당신의 인생을 높여줄게요. 그러면서 사라가마 나바다. 예, 샵에 붙은 숫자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 붙으면 4, 두 개 라. 사라가마 나바다. 숫자대로. 그리고 플랫이 붙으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거꾸로 바나바 가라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가라사대가 아니고 바나마 가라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위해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이 붙으면 무조건 반음씩 내리면 된다. 바나바 가라사다. 예, 처음에 하나 플랫 붙으니까 바장조잖아요. 그런데 두 개 붙을 때에는 내림자를 붙여라. 그래서 두 개부터는 내림, 나 쪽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숫자대로 그런 부분들을 가르쳐 주었는데 그게 제 머리에 꽉 박혀서 지금도 굉장히 그 부분이 유용합니다. 그래서 피아노를 칠 때마다 샵이 붙으면 하나 붙으면 파만 올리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개 붙으면 파도솔, 예. 그래서 파도솔 레 라미시 시미라레 솔도파 이렇게 외워가지고 굉장히 많이 유용하게 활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음악 점수를 항상 저는 100점을 맞았는데요, 한 번 95점을 맞았습니다. 문제가 났는데 이런 문제가 났습니다. 음악에서 빠르기를 측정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문제가 났는데 제가 얼른 생각하기를 멜젤이라고 하는 사람이 딱 생각이 났습니다. 멜젤을 딱 썼는데, 멜젤이 만든 메트로놈이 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제가 틀린 적이 있고요. 아무튼 음악이 굉장히 제게는 은혜로운 시간이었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빠르기를 가르쳐 주는데 노래로 가르쳐 주더라고요. 아주 느린 것에는 그라베 나르고 렌토 아다지오 40부터 아주 느리게, 느린 건 라르게토 안단테 안단티노 이렇게 이야기하고, 보통 빠르게 모데라토 또 알레그레토, 빠르건 알레그로, 132부터 뭐 비바체 프레스토까지 쫙 이야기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도 제 기억에, 사실은 좋아하니까 기억나는 거죠. <laughs> 좋아하니까. 굉장히 음악을 좋아했고요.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굉장히 많은 이런 이론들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하나는 기타를 치다 보니까 이게 음악이 딱 나오면 이거 무슨 조구나 라고 하는 것이 딱 머릿속에 떠오르지. 악보 평소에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A인데 조금 높아. 이거는 확 내려서 F로 치면 훨씬 더 좋아. 이래서 조옮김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악보들이 눈에 잘 들어오게 되어지고, 그런 음악적인 이론들이 제게 많이 이제 이렇게 되어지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음악과 가까워졌기 때문에 그렇고요. 지금도 그런 것들 때문에 찬양하는 데도 훨씬 더 유익이 되어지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중학교 때부터 복음성가 부르는 거, 찬송가 부르는 거 적어도 수십 곡씩 외우면서 외우면서 그 모든 복음성가를 불렀고요. 지금도 사실은 기타를 잡으면 저는 2시간도 3시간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고라도 할 수 있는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은 찬송을 외우면서 행복하게 하였고요. 아가페 합창단 할 때는요, 항상 발표할 때 모든 곡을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냥 하지 않고요, 악보 보지 않고요. 그래서 대곡들을 다 외워서 찬양하는 이런 시간들이 굉장히 유익했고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굉장히 많은 찬양들을 외우는 이와 같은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찬양은 기쁨과 감격 속에 해야지 그건 억지로 할 수 없는 이와 같은 부분이고요. 찬양은 내 마음과 전심을 다해서 진행하게 될 때에 은혜로운 찬양, 행복한 찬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이렇게 기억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 사람들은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될 때에 멋진 광경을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많은 사람들이 와, 예, 와 이런 표현 정도 합니다. 그런데 외국 사람들은요, 제가 그랜드 캐년에 가서 그 장관 절벽 계곡을 쫙 내려다보는데 외국 사람들은 딱 보면서 찬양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Then sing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Then sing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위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이라고 아주 찬양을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신앙 속에 우리가 감격이 있을 때, 감사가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것이다. 그 하나님과 함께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것인가를 깨달으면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찬양대원들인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면서 거기에서 참은혜와 기쁨을 누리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데 찬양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는 가장 소중한 일 중에 하나이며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또 하나의 통로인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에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이라고 표현한 것은 내 삶 전체를 다 포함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내 생명을 다해서 찬양하는 이와 같은 부분을 영혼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을 찬양하는데 무엇을 찬양하느냐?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베풀어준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잊지 않고 찬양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어느 성경을 통해서는 여호와를 송축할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모든 죄를 사하셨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긍휼히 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묻지 아니하고 우리 죄를 따지지 아니하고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귀중한 은혜입니다. 죄가 있으면 천국 백성 될 수 없는데 죄를 용서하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셨으니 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인가. 그런 측면에 심판을 면하고 은혜 자리에 가게 된 걸 생각하게 보게 될 때에 너무나 감사한 일이기에 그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찬양의 아름다움 보여준 사건이 출애굽 홍해를 나오는 이와 같은 과정 속에 미리암이 소고치며 춤추어 그의 백성들과 함께 찬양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겠는데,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감격스러웠겠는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종살이하면서 정말 살 길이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10가지 재앙이 벌어지더니 또 홍해 앞에서 절망의 시간이 잠깐 있었지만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사건이 진행되면서 홍해를 이제 건너오게 되어지고 또 애굽 군대는 바다에 수장시키게 되어지고, 여러분 이 사건이 얼마나 그의 백성들에게 감격스러운 일이겠는가. 정말 잊을 수 없는 이와 같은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없이 많이 어떤 일이 있든지 과거의 출애굽의 사건을 생각하면서 신앙 고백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는 것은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내 모든 병을 고치셨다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병과 육적인 병이 다 포함되어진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고치셨기 때문에, 그리고 내게 건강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즘의 질병의 원인들을 보면 스트레스, 갈등 또는 미움, 낙심 이런 것들이 다 이유가 되어집니다. 간에 무리가 되어서 건강 약해지는 경우가 있음을 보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질병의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데 거꾸로 여러분 열심히 찬양하면 질병도 물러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찬양하면서 질병을 이길 수 있는 이런 신앙의 모습도 가져야 하고요. 여러분 즐거우면 스트레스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질병의 원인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찬양하게 될 때에 치유의 놀라운 은사도 있지만 질병도 여러분 우리와 가까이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말했습니다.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파멸의 자리였는데 그 자리 나를 바꾸어 놓고 이제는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다. 절망의 자리에서 소망의 자리로 옮겨놓고 가장 귀한 위치에 관을 씌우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너무나도 행복한 부분입니다. 깊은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있는데 그런 나를 꽉 잡아서 가장 든든한 보좌 위에 나를 앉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나님 허락하신 귀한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네 번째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한다, 독수리같이 힘차게 올라가게 한다라고 하는 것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이 있는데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마다 그 기쁨과 감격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며 연약한 모습이 생길 때에도 열심히 찬양하면서 주님과 가까워지게 될 때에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 사실은 군인들도요, 군가를 부르는데 사기를 돋구기 위해서 군가를 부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린 영적으로 주님을 찬양하게 될 때에 영혼의 건강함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며 영적인 힘을 누리는 이와 같은 모습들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 오늘 우리는 독수리와 같이 올라가도록 힘차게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게 될 때에 우리는 사랑받았지만 악한 자들을 또 심판하시면서 우리의 어떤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생각하게 될 때에 오늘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 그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성하시다. 여러분, 그런 측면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찬양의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귀중한 백성이 된 것부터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 우리는 정말 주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요, 찬양 대원들에게만 제한된 부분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이와 같은 마음으로 찬양하며 주님 영광 드러내게 될 때에 여러분, 거기에 큰 행복이 넘치게 되어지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이제 우리 찬양대원들이 귀중한 사명을 감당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감격이 있어야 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받았던 귀한 은혜들이 내 마음속에 넘쳐나야 합니다. 그와 같은 모든 마음이 함께 녹여져서 내 입술로 찬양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함께 듣는 모든 성도들도 은혜와 기쁨이 되는 이와 같은 찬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옥천 동성교회는 찬양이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찬양하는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고, 정말 우리는 끝까지 이렇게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귀한 일에 앞장서게 될 때에 여러분, 거기에 더 풍성한 열매들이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각각 찬양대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새벽부터 나와서 준비하며 영광 돌리는 할렐루야 찬양대원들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빠른 시간이지요. 하지만 그 시간에 나와서 주님 앞 영광 돌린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이와 같은 찬양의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우리 할렐루야 대원들 힘을 내어서 귀한 역할을 감당해 나가시기 바라고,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가면서 주의 놀라운 사랑을 많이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부에 우리 시온 찬양대가 있습니다. 시온 찬양대들은 또 다른 측면에 젊은이들도 많이 있고 좀 더 수준 있는 찬양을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모든 단원들과 또 지휘자 한 마음이 되어서, 연주자 한 마음이 되어서 영광 누리고자 할 때에 너무나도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찬양하면서 여러분의 심령에 더욱더 은혜가 풍성한 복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중창단도 있습니다. 호산나 장로 중창단, 또 유포리아, 또는 에스더 중창단들, 정말 하나님 앞에 뭐 영광 돌릴 때에 귀하게 쓰임받고, 또 우리 오늘 청년들이 앞에서 찬양했습니다. 주일 오후마다 찬양하는 엘피트 찬양단, 모든 사람들이 함께 찬양하게 될 때에 각각 자기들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에 교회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은혜로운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헌신 예배는 어찌 보면 신앙의 새로운 결단하는 이와 같은 시간입니다. 내가 금년 한 해 동안 이 찬양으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리라. 입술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찬양하고 삶의 자리에 아름다운 분들을 모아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여러분 이런 마음 가지면서 귀중한 사명들 잘 감당해 나가는 은혜로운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다른 측면에 여러분 성도들 가운데 찬양대원 아닐지라도 내가 특별히 찬양의 어떤 은사가 있고 은혜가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뭐 수요일날 같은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주일 오후에도 괜찮습니다. 우리 가정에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정말 은혜와 기쁨이 넘치게 될 때에 내가 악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누구든지 자원해서 이런 일들을 진행해 주시기 바라고요. 정말 교회 전체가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 은혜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도록 함께 여러분들 서로가 노력해 나가는 은혜로움이 있으시기 바라고, 그 과정을 통해서 큰 복을 누리는 귀중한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찬양대원들 잘 하셨는데 앞으로 더더욱 뜨거운 마음으로 귀중한 일들을 잘 감당하면서 영광 돌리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받는 행복한 일꾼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오후 시간에 찬양대 헌신예배로 영광 돌립니다. 귀중한 찬양 감당해 나갈 때 구원의 감격과 은혜 가운데 이 사명 감당해 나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뜨거운 사랑으로 뜨거운 열정으로 귀중한 일도 진행해 나가도록 이들 모두를 축복하옵소서. 지휘자, 반주자, 악기 연주자, 또 모든 대원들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화목하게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